이스라엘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세 절기에 대해서 유월절과 칠칠절과 이 초막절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성인들은 성인 남자들은 매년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이 세 차례나 이 성소에 나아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먼저 1절에서 오늘 말씀 8절까지 보면 이 유월절, 무교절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날은 이 이스라엘이 이집트 땅에서 노예 생활하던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탈출하게 된 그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유월절은 출애굽을 앞에 둔 이스라엘이 이 아빕월 10월에 10일에 한 살 이전에 그 흠없는 숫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4일 동안 집에 두고 이 제물이 아무것도 부정한 것에 접하지 못하도록 하는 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4일 동안 잡아두었던 짐승을 유월절에 잡아서 이 우슬초 묶음에로 짐승의 피를 적셔서 문설주에 바르고, 그리고 고기를 불에 태워 이 무교병과 이 쓴나물과 함께 먹는 그런 절기였습니다. 이 무교병은 당시에 급하게 먹을 것을 만드느라 제대로 준비할 수 없었던 그 당시에 이 출애굽 당시 상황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 쓴 나물은 이스라엘이 노예 생활하던 그 고통스러운 삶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3절에 보니까 모세는 이같이 행하여 내 평생에 항상 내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남자들은 매년 의무적으로 이 성전에 찾아가서 이집트에서 건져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그 은혜에 대해서 예배를 해야 했습니다. 유월절을 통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이스라엘은 깨닫고 또 자신들이 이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임을 다시 확인하고 자기들이 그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할 수 있는 이 존재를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신약에서 유월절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적 사역과 연관해서 이 유월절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깨닫게 되고 그분으로 인해 우리가 누리게 되는 이 하나님 안에 어떠한 존재인지를 다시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했던 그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신 것처럼 하나님은 동일하게 죄에 노예되었던 그리고 고통 가운데 있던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분을 기억하고 기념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유월절을 통해 언약 백성으로 이 자신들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었던 것처럼 복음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우리가 어떠한 존재이며 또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힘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하기를 로마서 1장 17절에 보면 복음은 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해준다, 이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이 복음을 묵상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아갈 때마다 이 복음에는 우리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능력, 더 큰 믿음으로 우리가 끊임없는 믿음 생활할 수 있는 능력이 바로 여기서 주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이 출애굽 사건이고 또 이를 기념하는 것이 유월절 사건이었던 것처럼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앞에 설 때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의 가치관에 흔들림 없이 언약 백성으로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결국 복음은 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이 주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유월절을 시작으로 일주일 동안 이 무교절을 함께 지켰습니다. 첫날 밤만 이 성소에서 보내고 나머지 기간은 이 가정으로 돌아와 가족들과 함께 이 절기를 지켰습니다. 전 세대가 함께 모여서 양고기를 먹으면서 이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그 역사하심을 나누는 교제의 장이 바로 이 유월절 절기였습니다. 가족들이 영적인 교제를 누리는 시간인 것과 동시에 자녀들에게 이 유월절이란 어떤 것인지, 이 유월절의 정신과 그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언약 백성임을 교육하는 장이 이때 이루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매년 유월절과 무교절을 통해서 그들이 음식을 먹고 나누며 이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이 신앙 교육과 함께 가정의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가정에서 영적인 교제를 나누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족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역사하셨던 그런 은혜와 일들을 함께 같이 나누며 그 이야기들을 나누는 것이 가족 구성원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증거인 동시에 또 더 나아가서 자녀들에게 이 하나님을 교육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눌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성경적인 지식을 나누며 요즘에 안타깝게도 우리가 자녀 교육하면 교회에 나가라 이 말 외에는 없는데, 그것이 아니라 단순한 신앙 교육이 아닌 성경적인 지식을 나누는 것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가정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고 우리 가정을 어떻게 이루고 계셨고 또 우리 부모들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런 은혜들을 함께 나누며 하나님이 단순히 성경적인 그 기록으로만 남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이 자녀들도 듣고 배우며 삶을 돌아보며 알게 되는 귀중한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가족으로 부르시고 우리 개개인 가정의 주님이 원하시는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가정이 교회와 예배에 참여만 요구하는 공동체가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그리고 그분이 언제나 고백되어지는 그런 공동체, 이 고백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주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가족 모두가 공유하고 함께 같이 배워나가는 그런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 그리고 가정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 9절부터 12절에 보면 이 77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77절은 이 유월절과 무교절이 지난 50일이 되는 날을 지키는 절기이고, 보통 이 봄 추수를 마무리하는 그런 기념의 절기입니다. 이 77절은 오경의 다른 곳에서는 맥추절, 초실절로 불리기도 했고, 이 신약에서는 헬라적인 표현으로 오순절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77절이라는 이름은 오늘 본문 9절 10절에 나타난 것처럼 이 추수가 시작된 다음 정확히 7주가 지난 때에 이 하나님께 풍성한 수확에 대한 감사를 드리기 위해서 지키는 이 절기로 유래가 되었습니다. 12절 말씀에 보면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77절을 이집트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키라 이렇게 말합니다. 77절은 밀 추수를 마무리하며 지키는 절기였는데 자신들이 거둬들인 이 밀의 풍족함과 또 이스라엘의 그 당시 이집트에서 겪었던 그 궁핍한 때를 이제 비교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또 어떤 은혜로 함께 하셨는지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굉장히 중요한 절기였습니다. 또 10절에도 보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77절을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그들이 힘이 닿는 대로 그 무엇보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많고 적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 그들이 마음을 드리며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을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아는 자들, 하나님이 주신 것들에 대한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을 여기는 자들, 그런 자들의 그 드림을 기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날마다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많은 은혜를 구하며 또 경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흔적마다 어떻게 역사하셨고 또 어떠한 것들을 부으시며 우리에게 주셨는지 그것들을 돌아보고 그 은혜들을 고백하는 것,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는 시간이 무엇보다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구하기만 하고 받은 것으로 끝내고 전혀 감사할 줄 모르고 기억에서 지워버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굉장히 무례한 행위이며 하나님을 도구로 이용해 버리는 그런 일에 불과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은혜를 은혜로 알며 그 은혜를 감사할 줄 아는 것이 마땅한 사람의 도리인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아는 것은 그분의 백성되고 그분의 자녀된 자들의 마땅한 도리라는 사실입니다. 주실 때는 몰랐지만 돌이켜보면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의 많은 기도와 또 많은 삶의 부분 부분마다 필요의 것들을 채우시고 그 이상의 것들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셨는지, 이것은 우리가 삶을 돌아보며 그 순간마다 하나님의 흔적들을 찾는 것에서 시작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은혜들을 구하는 것도 좋지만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함께 하셨는지 그 삶의 흔적들을 돌아보는 작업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크고 놀라우신 은혜로 함께 하시며 지금까지 우리를 이끄셨던 하나님, 그리고 너무나도 많은 것들로 또한 그분의 그 은혜가 가려졌던 부분들이 있다면 우리가 삶을 돌아보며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이끄셨던 그 하나님의 흔적들을 돌아보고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13절부터 17절은 이 초막절로 가을 추수의 마지막에 해당되는 절기입니다. 가을에 추수한 모든 것을 저장하는 일을 기념한다고 해서 이 수장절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지금의 추수감사절과 이 비슷한 절기로 볼 수 있습니다. 초막절이 지닌 가장 큰 의미는 이 하나님이 출애굽 때에 베푸신 은혜와 이 이스라엘 광야 생활을 하면서 초막에서 살았던 그때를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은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하던 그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가나안으로 인도해 주시고 또 그 땅에서 좋은 추수의 것들을 열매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절기가 바로 초막절입니다. 이 세 절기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스라엘을 이집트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 고통 가운데 있는 그들을 은혜로 이끄셨던 그 하나님의 일하심과 은혜를 기억해내는 것, 그리고 과거에 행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리며 그분 앞에 예배하는 시간이었다는 사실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것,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선하심으로 우리를 이끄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 이것이 성도의 마땅한 반응이고 성도가 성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삶의 비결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절기는 영어로 이 페스티벌, 축제라는 단어로 쓰고 있습니다. 이 절기가 어떤 사람들에게는요, 매년 시행되는 단순한 어떠한 종교적인 행위, 이 율법의 뜻을 이루기 위한 율법적 행위에 불과하지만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돌아보며 아는 자들, 그리고 그 은혜를 고백하며 우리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고 부족한 것, 그리고 그 이상의 것으로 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자들은 이 매년 드려지는 예배가 율법적인 행위가 아니라 정말 말 그대로 그 하나님 안에 은혜의 축제가 되는 시간이 된다라는 사실이죠.
우리의 모든 신앙적인 행위가 단순히 어떠한 율법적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은혜들을 날마다 기억하며 감사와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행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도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매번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경험하고 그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예배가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